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복음이 주는 참 기쁨, 복음이 주는 참 기쁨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어, 여러분은 기쁨이 어떤 기쁨이 있으십니까? 무엇의 기쁨을 누리, 이렇게 느끼세요? 제가 이게 설교 준비하다가 예화를 하나 이렇게 발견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래전에, 오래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오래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 어느 날 부자였던 한 장로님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상의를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에 한 여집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혼자 사는데 아이 다섯을 키우느라고 굉장히 어렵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남의 집 빨래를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겨우겨우 어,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분이 주일날만 되면 꼭꼭 우리나라 돈으로 바꿔서 했어요. 오천 원 헌금을 합니다. 큰 액수는 아니지만 그 여집사님한테 어, 참 어려운 액수 계속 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님이 한 십만 원 정도를 하고 있었나 봐요, 헌금을. 그래서 이게 제가 이거 환산하다 보니까 이게보다 좀 더 컸겠죠. 오천 원 하는 건 힘들지 않으니까. 그보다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이 장로님은 훨씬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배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을 이 장로님은 원래 헌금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장로님이 뭐라고 이제 상의를 드린 거냐면, 이 여집사님의 몫까지 자기가 헌금할 테니까 그 집사님한테 이제 헌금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그 권면을 받고 이제 그 집사님을 불러가지고 장로님이 이러 이렇게 해서 이런 제안을 했다. 그래서 헌금 안 하셔도 되니까 좀 편안하게 하시라 그랬나 봐요. 그랬더니 이제 그 여집사님이 그 자리에서 목을 놓아 막 울더라는 거죠. 어, 왜 우시냐고 그랬더니, 제가 비록 이렇게 남의 집 빨래가 하면서 고생스럽게 살지만 하나님께 이렇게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것을 드릴 때는 더할 수 없이 기쁨이 있는데 왜 이 나의 기쁨을 빼앗으려고 하십니까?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님도 목사님도 같이 회개하며 <laughs> 회개하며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여집사님에게는 그렇게 뭘 작은 금액이지만 드리고 그 드린 것까지만 뭐 내가 복을 받고 이런 게 아니었던 거죠. 그냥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내가 무엇이라도 반응할 수 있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엄청난 기쁨이었던 거죠. <clears throat> 세상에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은 다양하죠. 뭐 여러 가지 하면서 우리는 기쁨을 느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참 기쁨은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반응하고 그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가장 큰 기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기쁨, 하나님과 함께 하는, 하나님과 함께 반응하는 이 기, 이것이 여러분들이 느끼는 어떤 것보다 어떤 것도 어, 한, 이렇게 넘어올 수 없는 가장 큰 기쁨이 맞으신가요? 네. 세례 요한이 바로 이런 기쁨을 참 많이 알고 있었고 깊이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우리에게 그 기쁨을 볼 수 있는 길로 안내하고 있는 본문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유대 광야예요. 유대 광야. <clears throat> 유대 광야인데 예수님이 유대 광야에 나아가셨던 건 예전에 세례 받으러 오셨을 때 오셨던 것 외에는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이 앞에 본문만 보면 갈릴리에서 사역하고 가나에 올라가셨다가 또 사마리아 뭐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 갔다가, 근데 이 유대 광야에는 어 지금 딱 등장하게 되신 거죠. 어 유대 광야 그 지역은 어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이 사역했던 어, 세례 요한의 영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어, 그 유대 광야로 이렇게 들어오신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 들어오셔서 세례까지 베푸시더라는 거죠. 어, 상황이 어찌됐든지 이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자기의 스승이 이제 세례 요한을 찾아가서 약간 부추기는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이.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예, 이 요한 선생님이신 요한 선생님에게 이렇게 왔었던 이 사람들이 다 저쪽 예수님이 있는 쪽으로 가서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례 요한의 반응을 살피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이 세례 사역 자체만 놓고 보면 어, 세례 사역은 이 세례 요한이 하고 있던 사역이었죠. 주 사역이었고, 예수님은 이 사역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후발주자인 거죠. <clears throat> 근데 그 후발주자인 예수님께 사람들이 막 몰려간다는 말을 들었을 때 좀 질투가 날 법도 한데 질투하지 않고 오히려 요한이 전혀 흔들림이 없이 기쁨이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쁨이 넘친다. 어, 이 제자들이 생각했던 것은 어떻게든 뭐 가서 뭐 담판을 지었으면 좋았는지 뭐 뭘 기대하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제자들의 마음과 이 세례 요한과의 마음이 완전히 다른 거죠. 이 제자들은 지금 뭔가 분한 것 같아요. 뭔가 자기들의 그 가지고 있었던 것을 빼앗긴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세례 요한은 기쁨이 넘치는 모습을 보여줘요. 왜 이렇게 기쁨이 넘쳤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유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요한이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시고 이 분의 사역은 그것에 따른, 하나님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경쟁할 대상이 아니다. 그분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인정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대로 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 두 번째, 이십팔 절에 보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전부터도 내가 너희한테 얘기했는 신발끈을 매기도 어, 버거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었고 나는 오히려 그분을 증언하는 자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려주죠. 그리고 이것을 들었던 제자들이 너희가 내가 증인 역할을 한다는 걸 너희가 이야기할 사람들 아니냐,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요. 그 다음에 이십구 절, 이게 좀 어, 의미가 있는데 자기는 이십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지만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내 역할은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들러리일 뿐이다. 그래서 신랑이신 그 예수님과 신부인 그의 백성이 만나는 이것을 돕는 자일 뿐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찾아보니까요, 유대교의 이 신랑의 들러리가 어떤 역할인가를 보니까 쇼시벤이라는 풍습이 있어요. 어, 들러리 하는 거예요. 신, 신랑의 들러리. 달리 말하면 어, 고대 근동에는 이런 문화가 있었다 그래요. 신부의 방을 신랑의 들러리가 지키고 있다가 지키고 있다가 이제 신랑의 음성이 딱 들려오면 이제 그 들러리로 지키고 있었던 이 신랑의 들러리는 이렇게 물러나면서 기쁨으로 충만했다, 뭐 이런 이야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신랑이 온 것을 보는 들러리로서 지금 신랑이 신랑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 사역을 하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 기쁨이 충만한 거죠. 어, 우리는 어떤 기쁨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 기쁨, 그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참 기쁨이고 영원한 기쁨이라는 사실을 이 세례 요한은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 삼십 절에서 유명한 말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하면서 기쁨으로 충만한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문제는 이 세례 요한은 지금 기쁨이 너무 넘치는데 기쁨이 다 없어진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누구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요. 이 사람들이 지금 기쁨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왜? 지금까지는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면서 약간 대리만족이죠. 내가 섬기고 있는 그분이 너무 유명하고 어, 유력한 사람이다 보니까 자신들도 막 이렇게 어깨뽕이 막 들어가고 이런 거였어요. 어, 우리 네. <laughs> 축구 국가대표가 축구 경기에서 이기면 우린 뭐라고 그러십니까? 아, 우리 대한민국 대표 선수들이 이겼다 이렇게 하지 않죠. 아, 우리가 내가 이겨, 우리가 이겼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막 아, 실력도 안 되는 것들이 막 이러면서 자기가 이긴, 이긴 것 마냥 그런, 그런 거죠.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내가 세례 요한의 제자라는 사실로 자부심을 느끼고 자신에게 주목하고 있다 보니까 정작 스승인 요한은 막 즐거워하고 기쁨 가운데 있는데 그 기쁨에 동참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요한과 이 제자의 지금 제자들의 차이가 어디에 있냐면 뭘 바라보고 있느냐예요. 뭘 바라보고 있냐. 세례 요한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고 끊임없이 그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자신의 사역인 것을 알고 있죠. 근데 제자들은 자기들이 지금 세례를 주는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무슨 말씀 뭐 선지자 사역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세례 요한에 따라다니면서 그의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분의 제자인 나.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도 내가 그분의 제자야 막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기쁨이 없는 거예요. 이것을 빼앗기는 어떤 경쟁 상대가 이렇게 나타나니까 이것을 기쁨, 기뻐할 수가 없는 거죠. 문제는 나에게 초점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어, 오늘 본문에서 요한이요, 음, 그런 교만한 마음과 시기와 질투에 빠진 자신의 제자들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말로 지금 전해주는 거예요. 삼십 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 안에 진정한 기쁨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을 이 세례 요한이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을 예수님께도 접목할 때 참 기쁨이 있을 것이고, 이걸 가지고 이것이 내 삶의 원리로, 우리 사역의 원리로 하면 또 그 안에서 또 다른 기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원리의 반대로 우리는 익숙해져 있는 거죠. 나를 높이고 남을 낮추는 것을 사실은 더 기뻐하거든요. 내가 높아지는 것을 더 기뻐하죠. 내가 칭찬받고 내가 주목받는 것을 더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기쁨을 찾아가다 보니까 어느샌가 그 기쁨이 다 잊어버려지고 불편함이 막 찾아오는 거죠. 봐도 기쁨이 아니라 불편한 상황으로 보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교회 새 가족이 왔어요. 새 가족이 와서 그 새 가족을 바라보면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laughs> 쇠하여야 하리라가 적용이 되면 아, 이 사람을 막 환영해주고 이 사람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주목받는 것에 기쁨을 느낄 수 있을 텐데 내가 흥하고 <laughs> 싶은 거죠. 내가 주목되어지면 그 사람이 그렇게 막 주목받는 게 불편한 거예요. 내가 섬기고 있는 어떤 뭐 봉사하는 곳이 있어요. 그 안에서 내가 여기서 열심히 뭐 몇 년째 열심히 헌신하고 있고 봉사하고 있는데 다른 일원이 여기 딱 들어와 가지고 막 뭐 뭘 하려고 하고 하면 우리의 마음이 기뻐야 되는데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이제 막 들어와서 이제 여기서 해야 되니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는데 어, 불편한 거죠. <laughs> 예. 왜 불편해요? 이게 안 되니까. 문제는 어, 그것을 받아주고 챙겨주고 섬겨주고 흥하게 해줘야 하는데 내가 흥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면 우리는 어떤 약간 스탠스가 되냐. 어, 이제 막 새로 들어왔으니까 알아서 기어봐. 알아서 빨리빨리 행동하고, 마치 군대를 갔, 군대에서 신병이 들어왔을 때처럼 개념 없이 이렇게 막 빨리빨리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불편해하고, 섬기지 않으면 안 섬긴다고 불편해하는 그런 교만한 태도가 우리 안에 교묘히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내가 얼마나 오래됐고 내 경력이 얼마나 됐는지에 대한 이 대우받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 지금 오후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 정도 되면 어, 오랫동안 예, 섬기셨던 분들이 더 많겠죠. 아무래도 그런 자리에 있는 우리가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서 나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이 이제 있을 때 예, 우리는 경종을 울려야 되죠. 아, 내 기쁨을 잃어버릴 위기가 찾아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먼저 여기 자리 잡고 있었어. 여기 들어오려면, 여기 적응하려면 나한테 맞춰. 뭐 이런 마음이 들면 사이렌이 울려야죠. 삑 경고. 네, 사실 가져왔는데 좀 부끄러워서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제 우리 리더 캠프 때 빌려주신 건데, 이런 내가 먼저야, 나한테 맞춰라는 마음이 막 들면 이렇게 <laughs> 너무 그냥 좀 부끄러워갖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런 사이렌이, 왜냐하면 좀 이 충격이 우리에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서 이런 교만한 마음이 우리에게 올라오면 삑 하고 경종이 울려요. 아, 내가 지금 기쁨을 잃어버릴 위기가 지금 찾아왔구나. 내가 누군 줄 알고 어? 내 허락도 없이 이걸 빨리 지금 하고 있어? 그럼 그런 마음이 딱 들어올 때, 아, 부끄러운데 이렇게 이런 게 딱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딱 올라오면 삑 울려야 되는 거죠. 왜 우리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니까. 어, 나에게 맞춰질 때, 내가 교만해질 때 이게 기쁨을 잃어버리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할 것은 간혹 이것을 우리에게 접목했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는 흥하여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걸 잘못 적용하면 나를 못났다가 나를 부족하다. 제가 이런 데에 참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못났다고 여기는 데 것이 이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것으로 잘 접목해, 잘 적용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나를 깎아내리고 나를 계속 이렇게 못났다고 여기는 것은 이걸 바르게 적용한 게 아닌 경우가 겨, 그런 결과로 나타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곰곰이 묵상해 보니까 어떤 경우냐면 어, 스스로 겸손하게 행동하고 스스로 겸손하게 말하는데 온통 거기에 몰두하다 보니까, 낮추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교만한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이렇게까지 낮추고 내가 이렇게까지 섬기는데 저렇게 나한테 행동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 그 마음이 올라오는 거죠. 이거 역시 나에게 초점 맞춰진 겸손인 거죠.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에게 뭔가를 이렇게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들. 이게 다 둘 다 내가 교만하게 향할 때든 내가 막 낮춰서든 스스로에게 초점을 두고 있으면 이게 잘 접목이 안 돼. 기쁨을 잃어버리는 거죠. 아, 선교사 열전 우리 지난주에 이렇게 들으면서 다 많은 은혜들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어, 그분들이 하셨던, 그분들이 섬겼던 그 모습들을 바라볼 때 어, 그저 내 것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헌신하면서 예수님이 그 안에서 드러나시기를, 예수님이 그들에게 새겨주시기를 그 마음을, 그 목적을 두고 할 때에는 기쁨이 넘치는 거죠. 그것을 경험한, 그것을 받은 이 사람들 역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우리에게 초, 나에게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이게 기쁨으로 갈 수가 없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능력이죠. 복음은 어떤 능력이냐면 나에게 있는 것을 다 내어주어도, 주고 주고 다 꺼내주어도 모자라하게 만드는, 어, 그래서 계속해서 섬기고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꺼내도 꺼내도 내어줘도 내어줘도 모자라지가 않아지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왜 우리는 그걸 가지고 싶어 하는데 황금 알을, 알을 낳는 거위, 이걸 우리는 너무나도 갖고 싶어 하죠. 계속 낳아주는 거, 끊임없이 낳아주는 것을 우리는 갖고 싶어 하는데 사실 그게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복음이 바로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내가 무장되어서 복음으로 행하며 복음 앞에 행할 때 계속 내어주고 섬기고 선포해도 마르지 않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쁨이 넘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바로 이런 참 기쁨, 참 능력을 풍성하게 하시는 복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행복 모임이 지금 시작되고 진행되어지고 있죠. 여러분, 복음 행복 모임에 가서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할까? 이제 베스트도 올 것이고, 베스트가 아닌 우리 팀원들 중에서도 유약한 자들이 있단 말이죠. 아직 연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어떤 초점으로, 시각으로 해야 하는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베스트들이 왔을 때에도 이 복음의 능력으로 온전히 헌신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 안에 이 놀라운 기쁨, 끊어지지 않는 기쁨, 이 세례 요한이 내가 이것으로 인해서 친구가 크게 기뻐하는 것으로 이 기쁨으로 충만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충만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사역과 또 현장 속에 계속해서 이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